서산 이룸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6월 둘째 주 이룸 소식입니다. 지난주 함께해서 행복했던 제9회 2020 비전 체육대회가 있었습니다. 지난주일 오전 10시 평소보다 1시간 일찍 예배를 드린 후 따스한 햇볕 아래 2020 비전 체육대회가 있었습니다. 준비운동으로 몸을 풀고 공굴리기, 단체 줄넘기, 줄다리기 등 다양한 게임에 어린아이부터 어르신들까지 즐겁게 참여했습니다.
하나, 둘, 셋.
한마음 한뜻으로 경기를 응원하며 함께 웃고 추억을 나누었습니다. 이날 체육대회 1등은 믿음교구가, 경품 1등은 최요한 형제가 타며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렸습니다. 체육대회 관련 영상은 교회 홈페이지와 유튜브 등 SNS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지난주 수요일 2019학년도 봄학기 온맘기도회가 종강예배를 드렸습니다. 지난 3월부터 6월 5일 수요일까지 온맘기도회가 엄마가 변해야 자녀가 성장한다 라는 주제로 엄마들의 신앙적 성장과 자녀와 가정이라는 기도 제목을 두고 매주 수요일 오전 10시 30분마다 모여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한 학기 동안 한층 더 성장한 온맘들은 이날 종강예배를 맞아 함께 모여 맛있는 떡볶이를 먹으며 교제하고 마무리했습니다.
자, 온맘들 화이팅!
오늘 저녁 예배는 복화술사 안재우 소장의 웃음과 감동이 있는 예배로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재치 있는 입담으로 마음을 울릴 오늘 저녁 예배에 참석하셔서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깨닫는 감격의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교회, 우리의 꿈이 이루어지는 교회입니다. 한 주간 더욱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